안녕하세요. 이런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 지금 열심히 저하고 같은 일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 여름을, 힘든 여름을 지난 아이들 아픈 데는 없는지, 아니면은 분갈이를 해야 되는 화분이 너무 작든지 아니면 너무 크든지, 그리고 화분에 물 반응이 별로 안 좋아 가지고 다시 뽑아서 심는 아이들 등등으로 아이들 케어하느라고, 다육이 케어하시느라고 정말 바쁘시죠? 저도 한동안 다육, 이 키핑장을 비웠다가 요즘 이제 부쩍 자주 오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아픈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뿌리를 정리를 해놨거든요. 근데 이 아이 이름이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인데 어, 아팠어요. 아파가지고 제가 뿌리를 이렇게 싹 정리를 하고 한동안 좀 말렸다가 약 방제 처리를 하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고수님들은 아실 거예요. 온슬로우는 응애가 잘 생겨요. 그래서 봄에도 제가 응애 때문에 방제를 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일주일이 아니라 어, 한 달에, 한 달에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한 번 일주일 간격으로 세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이가 괜찮아진 것 같은데 지금 또 이렇게 보니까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 뽑아갖고 뿌리도 정리하고, 그리고 새로운 화분에다가 이렇게 자구들을 좀 열심히 클 수 있도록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심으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좀 키우는 분갈이를 하려고 한답니다. 그래서 이 화분은 예전에 어딘가에서 <laughs> 흙이 많이 떨어졌어요. 어딘가에서 샀는데 기억이 안 난답니다. 이 화분이 어디 거더라? 하하, 재밌네. 그래서 이렇게 가격은 빨리 지워야지. <laughs> 그리고 여기는 저는 배수도리를 깔려고 해요. 제가 예전에 쓰려고 배수도리하고 이탈리아볼을 섞어놨던 게 좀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좀 깔아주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좀 마사토도 너무 없으면 좀 아쉽잖아요. 전 요즘 마사토가 없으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마사토도 조금씩은 깔아줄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 화분에서요, 막 등치도 약간 키운 것도 있지만 좀 빨리 달궈졌으면 좋겠다 해서 지금 배수층을 조금 높였거든요. 근데 여러분은 이쁜 얼굴을 보려면 저처럼 배수층을 좀 높이고요. 그렇지 않고서 정말 아이들이 좀 등치를 키웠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은 그냥 저처럼 이렇게 좀 큰 화분에다가 그냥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를 이렇게 중앙에 놓고, 저는 항상 센터 잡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뒤에서부터 채워주고요. 센터를 잡아놓고 난 다음에 그리고 서서히 채우는 형식으로 하거든요. 근데 항상 분갈이를 하면 이제 제 거 이렇게 모니터링을 해주, 해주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가 보면 너는 어떻게 항상 한쪽으로 기울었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 실력이 거기까지밖에 안 되네요. 어느 순간에 제가 정말 좀 능숙해져 가지고 좀 센터를 잘 잡는 그런 이런 다육이가 됐으면 너무 좋겠어요. 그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경험 부족인 거죠. 그죠? 사장님들은 이제 농장 사장님이라든가 아니면 으! 카메라 건드렸네요. 그죠? <laughs> 농, 이 다육이, 다육이 매장 사장님들은 정말 오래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자주 오래 한 것보다는 또 자주 하셨기 때문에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대품을 만질 일이 별로 없어요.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아이들하고 같이 이제 소꿉장난 삼아 이제 놀이 삼아 다육이하고 접하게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쪼꼬미로 시작을 했어요. 완전 쪼꼬미. 그래 쪼꼬미로 시작하다 보니까 이렇게 큰 대품을 만질 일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저도 이런 대품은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잘 이제 제가 품어오지를 않았어요. 근데 요즘은 좀 과감해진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좀 컸나? 이제 좀 숙련이 됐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요즘 이렇게 자, 이, 품어오는 아이들 보면요, 혼자서 기특기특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그럴까요? 너무 혼자 좋아하는 거 아니야? 탕탕탕 이렇게 해서 저는 치마 펴주듯이 이렇게 펴주려고 한답니다. 여러분들은요, 그냥 적당한 화분에다가 하시면 좋겠지만, 저는 이렇게 키우려고 아이들을 심기 때문에 음, 어떤 자리에 이 다육이 하나가 이게 떨어졌어요. 자구가 몸체에 나오는 이 위치가 다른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안에다가 넣어줘야 되겠죠? 처음부터 자리를 잡고서 하려고 했는데요. 그게 쉽지가 않네요. 아직은 이런 다육이는 연수만 많이 됐지 <laughs> 아직도 초보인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이렇게 해서 원래 있었던 것처럼 쑥쑥 들어가 주련. 이렇게 해서 하면 됐다. 깜쪽 같지요? 어, 근데 원래 얼굴이 어디지? 얼굴도 안 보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높여줄게요. 뭘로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화산석을 한번 이용해 보세요. 화산석을 이용하면 의외로 좀 분갈이하기가 좀 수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도 좀 하고, 아니면 화산석이 좀 부족하다 그러시면 제가 제일 잘하는 이제 강가에 가서 돌 주워 오기, 그것도 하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제가 돌 주워 왔는데요. 이 아이를 이렇게 살짝 기대는 용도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모양이 잡힌 것 같죠? 짠! 됐다. 이렇게 하고 이제 그 위에 마감토를 하겠습니다. 마감토는 뭘로 하냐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마사토겠죠. 예전엔 어, 올해 분갈이한 아이들을 티낼 거야 하면서 제가 황토로도 사용을 해봤어요. 근데 황토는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물 주고 나면 너무 안 이뻐요. 왜냐면 여러분들 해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패여요. <laughs> 물살이 너무 세니까 패이다 보니까 별로 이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황토로 준다고 하다가 요즘은 그냥 유튜브를 찍으면서 마사토로 이렇게 마감하는 걸로 마무리 짓는답니다. 근데 요번에 마사가 좀 독특해서요. 그래 나름대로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그 마사 색깔하고 좀 다르죠. 여러분들도 이런 마사 아시나요? 이게 마사, 소림 마사라고 주문을 했는데 이런 색깔로 왔어요. 그런데 그 매장이요, 제가 처음 주문하는 매장이 아니라 기존에도 꾸준히 주문했던 매장이라서 그냥 맞겠지 하고서, 그러고서 제가 그냥 오, 저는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 잎장 사이에 마사가 끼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일일이 다 뺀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어놓고 밀어서 모양을 잡아주고, 여러분들도 그렇겠죠? 이게 꼼꼼한 건 아닌데요. 저도 이, 왜 음식을 <laughs> 먹다가 이빨 사이에 끼어 있는 거 별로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와 같이 이 아이들은 옷을 입었는데, 아, 옷을 입었다고 표시, 표현을 해야 돼. 옷을 입었는데 막 바지가 낀다 이 생각을 해봐요. 별로 안 좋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모양을 잡, 잡으면서 안으로 넣어주면서 모양을 잡을게요. 이렇게 해서, 어, 벌써 끝났어. 와, 여기에다가 제가 이쁘게 뭔가를 하나를 데리고 와서 자리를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얼굴은 저는 이쪽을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음, 뽁뽁이가 어디 갔지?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붓으로 좀 털어줄게요. 뽁뽁이가 어딘가에 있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다가 무엇을 하냐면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를 하나 데려다 놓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다육이를 지켜주는 수호신처럼 이렇게 고양이가 한 마리만 있으면 너무 그럴 것 같으니까 두 마리로 할게요. 이렇게 사이좋게 사이좋게 놀으라고 저는 이렇게 두 마리의 고양이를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헉, 어떤가요, 여러분? 어, 벌써 분갈이가 끝났어요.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 너무 빈 공간이 있다 싶으면요, 이런 이쁜 인형으로 이렇게 자리, 빈 자리를 채워주시면 그러면 그거 나름대로 또 멋있는 것 같아요. 와, 벌써 끝났어요. 온슬로우 제가 항상 이 아이를 분갈이를 못 해줘가지고 집에서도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참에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찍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에서요, 온슬로우, 아, 이 아이 이름표를 붙여야 되겠다. 그죠? 오늘 날짜, 날짜를 쓰고 이렇게 이름표를 꼭 눌러줘요. 그러면 다음에 저희가 분갈이를 언제 했는지 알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다육이를 한 다육이처럼 이렇게 분갈이한 날짜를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언제 했는지, 그리고 이 아이 뿌리 상태가 어떤지, 건강 상태가 어떤지, 그리고 이 화분이 얼마나 아이들 식물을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지 그런 거를 잘 알 수 있는 하나의 어, 참고 사항이 되겠죠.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에서 분갈이 영상, 어떤 아이? 온슬로우 응애 때문에 아파가지고 방제 처리해가지고 놔뒀던 아이 온슬로우를 분갈이한 영상을 한번 찍어봤답니다. 여러분들도 병충해, 그러니까 깍지 같은 어, 살균, 살충, 방제 처리를 잘 하셔가지고요, 더 이쁜, 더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노력해요. 다음 이 시간에도 이런 다육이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이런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뿅!